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 마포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장진호 법사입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신축년 하반기 전체적으로 남은 하반기 띠별로다 이렇게 도움이 되고자 띠별 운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띠는 호랑이 띠이신 분들인데요. 우리 호랑이 띠이신 분들 무인생, 병인생, 갑인생, 임인생 이렇게 계신데, 물론 다 더 있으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운세를 보거나 점사를 볼 때 20살 밑으로는 점사를 안 봐드리고요. 왜냐하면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분들인데 물론 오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무한한 가능성에 혹여라도 제 점사가 제 이렇게 조언을 드리는 부분이 틀을 만들어 드릴까봐 젊으신 분들 20살 밑에이신 분들은 저는 점사를 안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60갑자로 인해서 띠별을 사주팔자를 보지만 60이 넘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100세 시대니까 70대까지는 뭐 이렇게 점사를 봐드리긴 하는데 70대이신 분들은 대부분 운세를 본인 운세는 안 보세요. 자식 운세라든가 뭐 금전과 관련된 운세를 보지 본인 운세를 많이 보는 본인 운세를 보고자 하시는 분은 잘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호랑이 띠이신 무인생, 병인생, 갑인생, 임인생 요렇게 요 분들만, 그래도 어찌됐든 뭐 20대 초반, 30대, 40대, 50대 막 이렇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 전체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호랑이 띠이신 분들은 참고하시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반기 운세가 어떻게 흘러갈지 조언 삼아 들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호랑이 띠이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신축년 하반기 운세는 뭐라 그럴까요? 여운이 낀다 그러죠. 쉽게 말해서 운세가 맞받아 오는 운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우리 호랑이 띠이신 분들은 속전속결, 빠르게, 그리고 뭔가를 결정했으면 바로바로 실행을 하셔야 되고, 모험심도 많으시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호탕하고 다혈질적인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기가 세다라고 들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병인생, 뭐 그다음에 갑인생, 요 30대 40대 계신 분들, 요런 분들 같은 경우는 남자보다도 에너지가 더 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운세가 나는 나가려고 하는데 운세가 역으로 이렇게 오고 있으니까 마주치잖아요. 마주치게 되면 정체가 되죠. 정체가 되면 답답함이 올 수가 있습니다. 답답증이 오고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뭐라 그럴까요? 막 이렇게 에너지가 막 쏟을 데가 없어가지고 오히려 안으로 들어가서 우울증이라든가 뭐 이렇게 가라앉는 침체되는 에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울증이라고 하는 것은 뭐 대부분의 분들이 슬프거나 막 이렇게 감정의 기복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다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우울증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그 우울한 감정보다는 그냥 공허한 거죠. 공허함, 허무함, 뭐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그런 재미라든가 살아갈 뭐 목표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참 좋은데, 그런 것들이 없는 것에서 오는 에너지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다가 자살이라든가 뭐 공허하거나 의미가 없으니까 살아서 뭐하나라는 생각이 바로바로 들잖아요. 그래서 우리 호랑이 띠이신 분들은 이런 우울증, 신축년 하반기에는 우울증을 조심해야 되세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에너지를 못 쓰고 못 푸니까 우울증과 같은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치고 들어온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근데 주변 사람들한테 조언을 얻고 얘기를 들으면 좋은데, 우리 호랑이 띠이신 분들은 뭐라 그럴까요? 뭔가에 하나에 이렇게 딱 집중을 하시게 되면 잘 변하지 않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우리 호랑이 띠이신 분들은 주변의 조언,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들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에너지가 역으로 끼기 때문에 좀 뭐라 그럴까요? 감정대로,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충동적으로 이렇게 에너지를 쓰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땅이라든가 집과 관련된 뭐 이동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신중에 신중을 생각하시고 주변의 조언들을 잘 들으셔가지고 결정을 하셔야지, 충동적으로나 뭐 이렇게 그냥 내 느낌, 내 기분, 내 생각대로 그냥 결정을 하셔가지고 빠르게 딱 이렇게 뭔가를 하시면 큰 손해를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강운으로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우울증과 같은 감정으로 오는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오는 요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대인관계에서는 대인관계도 마찬가지로 조금 뭐라 그럴까요? 귀인이 하나 둘은 있습니다. 하나 둘은 있는데 이 하나 둘을 빼고 나머지는 전부 괴롭히는 운세입니다. 호랑이 띠이신 분들이 이렇게 둘러봤을 때 좀 답답함을 많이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보여요. 근데 그 중에서도 그래도 귀인이 한두 명은 보이니까 그 귀인들의 에너지를 맞추시는 게 좋아요. 답답하신 분들은 그냥 치워 놓으시고, 그 다음에 뭐 연애운이나 이런 것들로 봤을 때 연애운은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연애운은 하반기 좋아요. 새로운 인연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뭐 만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청혼을 하셔서 결혼까지 약속을 잡을 수 있는 좋은 운세입니다. 근데 반대로 결혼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별수, 이동수 이별수 요런 변동되는 운세가 많이 들어와요. 그리고 운기가 답답하다 보니까 예민해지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다른 쪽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침착하게 신중하게 생각을 잘 하셔가지고 생각에 생각을 좀 거듭하셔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재물운 같은 경우는 지금 가지고 계신 재물을 지키셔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지키셔야 되는 상황이고, 뭐 씀씀이라든가 어떠한 뭐 투자라든가 이런 것들은 절대 금물이고, 그 다음에 뭔가를 사는 거, 이동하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동하는 거는 정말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결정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조심하시면 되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이분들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사업하고 뭐 이렇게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이 서류 있잖아요. 계약서라든가 아니면 물건 뭐 대금서, 아니면 뭐 물건을 가져왔고 두고 하는 이런 것들을 할 때 하는 영수증이라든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잘 챙겨 놓으셔야 돼요. 그게 나중에 꼭 필요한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하반기에. 그래서 요런 금전과 관련된, 서류와 관련된, 돈과 관련된, 내 일과 관련된 것들은 서류 종이로 갖다가 확실하게 이렇게 잘 모아 두셔 가지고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가지고 계셔야 하반기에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요 도움을 받아 가지고 넘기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CCTV라든가 영상 같은 경우 이 사람과 뭔가를 얘기를 하는 이런 부분들 잘 남겨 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 호랑이 띠신 분들은 그래도 제가 이제 보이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찌됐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든 시기, 전체적으로 힘든 시기지만 화이팅 하셔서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